예상아, 네. 관장님 오늘부터 이거 챌린지 해야 돼.
무슨 챌린지요?
이거 새로 받아왔어요, 협찬사. 에이비 슬라이드라고 알아?
모르겠어요.
복근 운동기구인데 하루에 십 분만 하면은 복근이 생겨. 그래서 이거 오늘부터 십 분씩 오 일 동안 챌린지해서 복근 생기나 안 생기나.
아,
근데 관장님 원래 복근 있잖아, 그지?
네.
관장님 이거 십 분 하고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네.
여러분들, 저는 지금 예상이라고 우리 체육관 애기랑 이제 같이 야간 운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가 그냥 갈 뻔했어. 오늘 훈련 끝나고 예상이 고기 사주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갈라 그랬는데 갑자기 이게 상자가 보이나? 십 분 기다릴 수 있어? 그래서 일단은 요거 한번 에이비 슬라이드 개봉을 좀 해보겠습니다. 언박싱이라 그러죠, 이거를. 이게 유튜브랑 인스타 같은데 가끔 지나가는 광고로 이게 떠. 조립해야 되네. 네, 일단은 협찬받은 거니까 우리 조립도 좀 정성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 어렵지 않겠지. 오, 되게 크네 이거. 아, 이 무릎, 무릎 깔고 하라고 이 무릎 깔개가 동봉돼 있고요. 그리고 타이머가 있네. 음, 일단 조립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조립 어렵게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안 써. 아, 쉽네. 조-, 아, 이렇게 여기 손잡이를 먼저 껴주고요. 잠깐만. 자, 손잡이를 일단 이렇게 먼저 껴주고, 그 다음에 스위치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턱 눌러. 그 다음에 그냥 하면은 팔꿈치가 아플 수도 있으니까 이 패드를 대줘야 돼요. 조립하는데 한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팔꿈치 패드도 좀 붙여주고, 이렇게 또 진짜 될 수가 있어. 복근이 생길 수가 있어. 여기 스마트폰 올려놓고 하라고. 이 스마트폰 거치대네 이게. 오, 여기다 껴주고. 그러면은 조립이 일단 완성이 됐고요. 손잡이도. 자, 이런 식으로 에이비 슬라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매트에서 할 거니까 무릎 보호대까지는 그냥 조금 냅두고, 어, 뭐 한 조립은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이제부터 십 분을 해볼 건데, 아, 여기 또 중간에 타이머가 있어요. 이렇게 스타트를 누르면은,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여기 십 분 설정을 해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십 분 설정하는 게 있고, 이렇게 누르면은 시간초가 가요. 아, 이렇게 시간초가 가는 걸 보고, 그러면 자, 십 분 동안 에이비 슬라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일 일차입니다. 일 일차. 딱 대고. 이거를 십 분 동안 <laughs> 이게 맞아 지금? 너무 쉬운데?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야, 이거 개꿀이잖아. 이거 진짜 너무 꿀인데 이거. 이렇게 해서 <laughs> 복근 생기면은 대박이겠다 여러분들. 아무튼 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저녁 훈련 끝나고 <laughs> 매일매일 십 분을 진행해 볼게요. 근데 굉장히 없어 보이네요. 이게 좀 보니까 내가 지금 카메라로 내 모습을 보고 있는데 진짜 형편없어 보여요. 자, 이렇게 십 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 오 일 동안 과연 복근이 생기는지. 어, 근데 벌써 지금 배가 좀 땡겨. 오, 좋아.
야, 피디님 이거 그냥 십 분 동안 계속 켜놓을게요. <laughs> 알아서 편집해요. 알겠지? 점점 이상한 소리, 이거 기계 부셔지는 소리 나는데. 아, 이게 복근이 안 아프고 팔꿈치가 너무 아파. 이걸 <laughs> 십 분 동안. 어, 재밌다 근데. 어. 이게 근데 설마 내가 뭐 거꾸로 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그치, 이게 갔다가 돌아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장력을 이용하는 거야. 근데 솔직히 지금 복근 일도 안 아파. 그냥 어깨가 너무 아파. 이거 지금 계속 기대고 있으니까 땀도 안 나고. 벌써 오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금방 가네 시간이. 이거 여기다가 핸드폰 올려놓고 하면 이렇게 하면은 하루 종일 하겠는데 이거. 야, 운동이 이렇게 쉬운 게 어딨어 세상에. 나 지금 여기 핸드폰 올려놨거든? 맛있는 녀석들 보고서 내가 요즘 맛있는 녀석들 많이 보거든. 야, 이거 개꿀이야. 이거 운동되면 진짜 개꿀인 거야 이거는. 아, 그래도 뭐가 되겠지? 하다 보면. 아, 팔꿈치가 너무 아픈데? 아, 아 뭔가 이게 복근은 진짜 하나도 안 땡기는데 지금? 아, 이상해 이거 기구가. 그래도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어차피 오늘밖에 안 되니까. 에이비 슬라이드 일 일차 끝났습니다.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힘든지도 잘 모르겠고. 어, 이게 근데 내가 평소에 너무 훈련을 많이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는 힘들 수가 있어요. 오, 좀 뭔가 땡기는데? 어. 자, 이런 식으로 오 일 동안 저녁에 십 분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일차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일차 야간 훈련 시작입니다. 어, 자, 야간 훈련 이제 회원들이랑 끝나고, 아, 저는 돌돌이 하고, 이 돌돌이라고 하면 안 되지. 정식 명칭 오마이가 A, A, B 슬라이드 <laughs> 하고, 협찬 받았으니까 잘 읽어줘야 될 거예요. 오마이가 A B 슬라이드 복근 운동기구 십 분 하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기 타이머 십 분 맞춰놓고 지금부터 십 분 시작할게요. 나 이거 하고 있을 테니까 그냥 편하게 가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면에서 할게요. 이렇게. 아니, 이게 되게 재미가 없어. 그래서 나 혼자만의 싸움을 해야 돼, 십 분 동안. 근데 조금은 달라진 점이 아랫배가 좀 땡기긴 해요. 이게 하복부 근육이 아주 조금 당기긴 해요. 그래서 운동 효과가 아예 없진 않은 것 같아. 근데 사실 복근은 식단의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벌써 일 분 했네. 근데 이거 나는 맨날 정면 보고 시작하는데 계속 왼쪽으로 막 가더라. <laughs> 이상해. 아까도 정면 보고 시작하지 않았어?
예.
이상해. 나 계속 이렇게 정면 보고 시작하는데 계속 왼쪽으로 가고 있어. 이게 뭔가 이게 균형이 안 맞나 내가? 오, 좀 땡긴다 오늘은.
밸런스 잡히겠네요.
음, 조금 땡겨. 아니, 계속 나는 정면 보고 하는데 계속 왼쪽으로 가. 이거 <laughs> 내가 밸런스가 안 맞는 건가 몸이? 와, 근데 여러분들 배가 땡기긴 한다. 이게 이틀차 되니까 어제 확실히 뭔가 운동이 됐나 봐. 이게 어제는 좀 긴가민가 했는데 조금 땡기네. 어, 좀 땡기네. 아, 근데 계속 옆으로 가지? 씨발, 너 몸이 이상한가? 자, 정면이야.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 시작. 음. 지금 정면이지? 정면. 근데 계속 신경 쓰고 있는데 이게 정면, 정면, 의식, 의식, 정면, 정면, 의식. 오, 조금 맞춰주는 것 같은데 의식하니까. 정면 의식. 오, 됐어. 이 의식해야 되네, 의식해야 돼. 자, 오 분 남았어요.
좋습니다. 어우, 조금 땡기네요. 조금 땡겨요. 어, 아예 효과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아. 우, 우, 아, 좋습니다. 음. 아이, 재미없어, 씨. 너무 재미없어. 혼자 하려고 하니까 여간 곤욕이 아닙니다. 근데 이게 아랫배가 조금 땡기긴 해. 확실히 뭐, 이 뭐 이틀 한다고 변화가 있겠어? 근데 확실히 좀 땡기기는 해요. 잠깐만, 내가 넷플릭스 좀 틀어놓고, 나 요즘에 저거 뭐야, 맛있는 녀석들 보면서 여기 핸드폰 거치대가 있으니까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삼 분, 삼 분 남았어요. 노가리 까고 뭐하고 한 일 분 날렸네요. 자, 남은 시간 일 분 오십 초. 일 분 오십 초. 핸드폰 보면서 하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네요. 할만하고 힘들진 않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아직 힘들진 않아요. 어, 저는 힘들진 않아요. 그냥 무릎이 되게 아프고 아랫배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 정도? 어. 이게 근데 무식하게 이렇게 십 분 동안 하고 있, 있는 게 조금 비효율적인가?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자세가 조금 민망하죠? 자, 사십 초 남았습니다. 오늘도 잘 하고 있네요. 삼십 초. 아, 무릎 아파, 씨. 이게 무릎 깔고 꼭 깔고 하세요. 오케이. 자, 야, 오늘도 십 분이 끝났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에이비 슬라이드 이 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일차 야간 훈련 중입니다. 오늘은 미트 트레이닝이고요. 끝나면은 에이비 슬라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조금 복근해 왔어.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 <laughs> 아니, 협찬 받은 거라서 좋다고 해야 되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laughs> 근데 확실히 밑에 이게 하복부라 그래야 되나? 거기는 조금 자극 많이 오기는 해요. 음, 조금 많이 오고 몸 상태 한번 체크를 해볼까? 뭐 식단은 따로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원래 복근이 있는 사람이라 복근이 뭐 생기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어, 후기를 좀 말씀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도 십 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달라진 거는 있어요. 확실히 여러분들 아랫배 땡기긴 합니다. 어, 아랫배 진짜 땡겨요. 그러니까 코어라 그러지, 코어. 코어가 조금 땡기긴 해. 그러니까 이 뭐라 그래야 돼, 이 알게, 그러니까 이 허벅지랑 이 하복부랑 추가 이렇게 있잖아. 이, 이 여기가 땡겨요. 여기가. 아, 여기가 좀 땡기고 오늘도 십 분 세팅해 놨습니다. 아, 십 분. 오늘도 십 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저번에 좀 얕게 하니까 팔이 아프더라고. 좀 길게 빼고 한번 해봐야 돼. 이거, 이게 손잡이 그 길이 조절이 돼가지고 길게 빼서 한번 해보자고요. 우리도 오늘도 귀찮아도 그래도 하는 거보다 안 하는 거보다 하는 게 더 좋으니까 도움은 뭐라도 될 거예요 항상. 그 누가 그랬는데 안 하는 거보다 하는 게 낫다고. 그래서 오늘 저도 저는 이제 영상 하나 틀어놓고 영상 하나 틀어놓고 십 분 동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바이킹스에 좀 빠졌는데 바이킹스를 이게 집에서 보고 싶어서 나 혼자 산다 틀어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십 분 하겠습니다. 스타트. 오, 얘는 여러분들 이렇게 하니까 너무 멀미나지. 이거를 그럼 또 이렇게 정면 보고 할게. <laughs> 너무 멀미나지 여러분들. 방, 방금 하니까 막 너무 따라다니잖아. 어우, 확실히 좀 땡기긴 하네. 음, 아, 이게 하루하루 좀 땡겨지긴 한다. 하, 십 분 투자로 무언가 바꿀 수 있으면 항상 하는 게 좋죠 뭐. 안 하는 거보단 항상 하는 게 좋지, 하는 게. 우리 피디님 이거 영상 편집하기 되게 귀찮겠다. 그지? 속도는 안 중요해. 그냥 천천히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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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천천히. 아, 카메라가 좀 멀리서 해줄게. 아, 아, 이거 아, 팔꿈치가 아, 근데 내가 너무 오래 하는 것 같기도 해. 생각해보면. 아, 씨, 너무 졸려. 세 번째 뭐야, 왜 안 돼? 어, 복근 좀 땡긴다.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아, 아, 재미없어 진짜. 어, 광고주님, 아니 광고주님, 협찬사님 죄송합니다. 재미가 너무 없어요. 이게 제가 너무 오래 하나요? 이거 십 분을? 음, 하루 십 분이면 복근이 생긴다고 해서 하고 있는데 저는 원래 복근이 있긴 있거든요. 그래도 몸 관리를 위한 하루 십 분이니까. 자, 이렇게 삼 일차 십 분이 마무리됐습니다. 어, 자, 이렇게 삼 일차 십 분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솔직하게 말하면은 운동 효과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복부는 잘 모르겠는데 아까 말했듯이 여기 있잖아요. 이 똥배 라인, 이 하복부 라인이 되게 많이 땡겨요. 음, 여기가. 그래서 저처럼 격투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코어가 필수인데 그 코어 근육을 조금이나마 약간 부가적으로 단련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뭐, 뭐 복근이 생긴다거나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복근은 식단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도 이 벨트 라인이 굉장히 쫀쫀하게 당겨지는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 운동 효과가 없는 건 아니에요. 이건 정말입니다. 자, 삼 일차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나머지 이틀도 무사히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께 마지막까지 생생 리뷰 전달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차 마무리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체육관 사람들 이렇게 이 기구 쓰라고 감사히도 협찬해 주신 거니까. 근데 리뷰는 솔직하게 해야지. <laughs> 그래 안 그래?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 관장님이. 그지? 예. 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 사 일차 이제 야간 훈련은 아니고 금요일 날마다 저희 체육관은 매주 스파링을 해요. 스파링을 하는데 지금 여섯 시, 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현재 시간 저녁 아홉 시고요. 그리고 관원들 할 때 저도 같이 해줘요. 그래서 지금까지 두 시간가량 스파링을 진행했고 이제 집에 가려고 옷을 새 걸로 갈아입었는데 돌돌이 안 한 게 지금 생각이 나서 귀찮아 죽겠네요. 자, 근데 이제 사 일차 오늘 아침에 좀 느낀 건데 효과가 있습니다. 뭐 복근이 생기거나 뭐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어제 제가 그랬잖아요. 하복부에 되게 많이 힘이 간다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펀치를 낼 때나 어떤 균형 잡는 운동할 때 코어가 되게 안정적이에요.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게 운동 효과가 있구나 <laughs> 있구나라는 걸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 일차 한번 돌돌이 에이비 슬라이드를 실시해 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솔직히 처음에 할 때 왜 이거 난 이런 거에 대해서는 되게 막 좀 까칠한 사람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할 시간에 다른 걸 하겠다, 약간 그런 생각으로 맨날 운동을 했던 거 했던 건데, 아 근데 이거 내구성 이게 별로 안 좋네. 이게 왜 그러지? 생각해보니까 얘가 보조 운동기구잖아. 메인 운동기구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모든 훈련을 끝나고 약 십 분가량 진행해 줬을 때 코어 관련해서 근육이 되게 좋아지는 거를 오늘 아침에 솔직히 좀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오늘 오후 훈련할 때도, 어, 주짓수 훈련할 때도 좀 느끼긴 했어서, 아, 부가적인 훈련으로는 굉장히 좋구나, 운동선수한테는. 근데 일반인들한테는 어떤 개념으로 다가갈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효과는 있습니다. 뭐 복근이 선명해진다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코어에 관해서 부가적인 운동 기능이 있다는 게, 어, 사 일차 때 좀 실감이 되고요. 아, 저는 이제 마지막은 아니고, 음, 사 일차 십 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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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곡소리가 난다. 어, 사 일차 십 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들 이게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닙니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까 카메라 세우다가 얘가 뒤로 자빠졌잖아요. 그때 녹화가 약간 꺼졌나 봐. <laughs> 근데 그것도 모르고 <laughs> 세우고, 세우고 돌돌이 십 분 하고 있었어요. 에이비 슬라이드 십 분 하고 있었어. 어, 그거를 지금 알았네요. 여러분들 진짜 거짓 하나 없이 에이비 슬라이드, 어, 십 분 마무리했고요. 오늘이 사 일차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했습니다. 거짓말 하나 없이 <laughs> 진짜 했어요. 진짜. <laughs> 사 일차 마무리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했어요. <laughs> 따스한 겨울 햇볕이 내리쬐는 에이비 슬라이드 오 일차입니다. 아, 일단은 뭐 두말할 거 없이 마지막 날이니까. 오늘은 왜 낮에 하냐면 저녁에 운동 끝나고 이걸 하니까 뭐 어찌됐건 운동 끝나고 하고 운동 전에 하고 그냥 시간 남을 때 십 분씩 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그렇게 오 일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사실 지금 체육관 대청소하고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오후 훈련 가기 전에 하고 갈까 <laughs> 저녁에 하기가 좀 귀찮아요. 이게 십 분이란 시간이 짧으면 짧고 길면 길지만 되게 귀찮아서 일단은 그래서 시간 남을 때, 지금 점심 식사 전이거든요. 어, 이따 또 네 시 오후에 훈련이 있으니까 가기 전에 하고 갈 거야. 내 맘이야. <laughs> 그냥 십 분씩 하면 되잖아. 어, 복근 생겨. 음. 그래서 오늘도 십 분을 한번 진행해. 타이머 맞추고 십 분 진행해 보겠습니다. 매일매일 똑같은 코어 운동. 이거 핸드폰 거치대 떼버렸어. 이거 있으니까 좀 뭔가 집중도 안 되고 되게 정신사납더라고. 그래서 거치대는 떼버리고 이렇게 또 십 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이게 땀은 안 나네. 땀은 안 나고 이렇게 또 십 분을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근데 제가 여러분들 보이세요? 음, 저는 원래 복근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처럼 돼지들의 생활을 이해하진 못해. <laughs> 나는 원래 삼백육십오 일 복근이 있어. 그래서 이 에이비 슬라이드를 하면서 복근이 일주일 만에 생기나 안 생기나 이거를 내가 보여줄 수는 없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효과는 저도 잘, 음, 확실하게는 말씀드릴 순 없습니다. 아, 자, 이게 지금 오 일차 몸입니다. 어때요? 좀 뭔가 좀 선명해진 것 같아? <laughs> 선명해진 것 같아? 어때? 어, 어때? 어때? 자, 저는 에이비 슬라이드 이걸 처음에 협찬 받고서 그 생각을 했어. 이게 요즘에 이런 비슷한 제품들이 유튜브에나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에 굉장히 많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뭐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하면 복근이 생긴다, 아니면은 뭐 십 분만 투자하면은 뭐 운동 효과가 어떻다, 이렇게 막 광고가 나오더라고요. 저 봤어요, 그거를. 그래서 처음에 이 협찬주님한테도 저는 솔직하게만 협찬 받은 걸 광고하고 리뷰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 이게 여러분들, 어, 잘 들어, 유료 협찬, 유료 광고 아닙니다. 유료 광고 절대 아니고 진짜 말 그대로 내가 궁금해서 어, 궁금해서 협찬을 받은 거예요. 지금 오 일째, 어, 오 일째 요거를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십 일 만에 복근이 생긴다는 거짓말이에요. 그건 진짜 과대 광고야. 사실 저도 이런 종류의 운동보다는 그냥 맨몸으로 복근 운동하고 레그 레이즈하고 이런 걸 조금 더 선호하는 사람인데, 이 에이비 슬라이드를 오 일차 하면서 느꼈던 건 부가적인 기능으로서의 훈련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운동기구의 장점은 제가 볼 땐 코어예요. 음, 제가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하복부가 되게 많이 땡긴다 그랬잖아. 이 상복부보다. 하복부가 되게 많이 땡기는데 이건 그냥 레그 레이즈 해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했거든. 근데 아침에 산을 뛰거나 아니면은 런닝을 할 때 굉장히 안정감이 많이 생긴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에이비 슬라이드를 하면서 어, 뭔가 내 몸의 중심 부분을 되게 꽉 잡아주는 그런 기능적인, 기능적인 요소에서는 정말 많은 효과를 받았어요. 어, 진짜 많이 효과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뭐 레슬링 훈련할 때 혹은 주짓수 훈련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구나라는 거를 한 삼 일차 때부터 느낀 것 같아. 어, 기존에 내 코어 근육이 꽉 잡혀져 있다는 느낌이 안 들었는데 에이비 슬라이드를 하면서, 어, 느껴졌고요. 재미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집에다 두고 티비 보면서 혹은 핸드폰 거치대 두고 어떤 뭐 영상을 보면서 내가 시간을 뭐 하루에 삼 분씩 뭐 두 세트 해야지, 삼 분씩 세 세트 해야지, 요렇게 생각을 하고 시간을 투자할 가치는 충분히 있습니다. 충분히 있어요. 그리고 저는 운동선수라서 이게 운동 강도가 낮다고 느끼는 건데, 실질적으로 우리 체육관에서 일반 관원들을 시켰을 때 힘들대. <laughs> 되게 힘들대 이거. 어, 저는 운동선수의 관점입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인 생활체육분들이 하시면은 굉장히 힘들대요. 제가 우리 중고등학생 애들한테도 관장님 이거 하루에 십 분씩 한다 이러니까 애들도 십 분씩 따라해본다고 했어. 오 분을 못 하더라고. 그 정도로 운동 효과가 있나 봐. 그래서 애들이 요거 맞들려가지고 계속 계속 하긴 해요. 음, 지금도 그래서 우리 체육관 효자 상품이 됐어. 그래서 오마이가 에이비 슬라이드는 운동선수의 개념에서는 운동 효과가 낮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가적인 코어의 기능을 살려줄 수 있는 장점이 있었고요. 생활체육의 개념에서 인터넷에 나오는 십 분은 뭐 하루에 십 분 투자했는데 일주일에 복근이 생겨서 그건 진짜 과대 광고예요. 진짜 과대 광고지만 시간 투자한 가치만큼의 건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일반인 분들 보면은 스마트폰 보느라 맨날 이렇게 구부정하게 앉고 걸을 때도 계속 땅만 보고 걸으니까 코어 근육이 많이 무너지죠. 그 근육을 잡아줄 수 있어요. 분명히, 분명히 잡아줄 수 있어요. 왜냐면 저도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운동을 많이 하는 제가 느낄 정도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 효과가 계속 지속되고 마일리지가 쌓여가면 복근도 얻을 수 있겠죠. 음, 그게 제가 오 일 동안 오마이가 에이비 슬라이드를 하면서 느낀 장점입니다. 이거 지금 쿠팡에서 판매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 안 될 거예요. 제가 어, 링크를 밑에 걸어드리긴 할 건데, 근데 이만 오천 원 투자해서 내가 하루에 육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운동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한 달에 가져가면은 여러분들 소주 몇 번 안 먹으면 돼요. 음, 소주 몇 번 안 먹고 집에서 진짜 간편하게 단 십 분만 투자해서 건강을 얻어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쓸데없지 않습니다. 쓸데없지 않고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선수이고 격투기 선수인 제가 보증합니다, 여러분들. 어, 자, 오마이가 에이비 슬라이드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공동구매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 그냥 솔직하게 리뷰만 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믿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 분명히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이렇게 오 일 동안 오마이가 에이비 슬라이드를 통해서 코어가 단단해지는 경험을 겪었으니 여러분들도 분명히 겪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마이가 에이비 슬라이드 경험 리뷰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피고하면 안 되지.
어?
<laughs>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걸 최대한 네 몸에 당겨. 그래, 앞으로 쭉 뻗어봐. 아니지, 앞으로 몸까지 쫙 밀어야지, 복근을. 쭉 밀어, 쭉. 아, <laughs> 엉덩이를 넣으라고.
엉덩이를 넣어.
엉덩이 앞으로 밀으라고. 그렇지. 그리고 다시 와. 어, 다시 와. 그렇지. 다시 와. 그렇지. 오, 좋아. 이거 힘들지? 힘들어? 엉덩이가 땅에 닿으면 안 되지.
안 된다고?
엉덩이가 땅에 닿기 전까지만 가야지. 거기서 다시 당겨.
어, 힘든데?
힘들어? 나는 이거 십 분 해도 괜찮았거든?
어, 난
너 효과가 있냐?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이니까 효과가 확 오나 봐요. <laughs>
이런, 아, 나는 운동을 하는 사람이지만,
어, 그치. 아무튼 여러분들 효과가 지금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 이 정도로 일반인들한테는 힘든가 봐요. 하지만 운동선수의 개념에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아, 운동선수들은 좋을 것 같은데?
어, 좋아. 진짜 괜찮아. 난 느꼈어, 효과를. 오마이가 에이비 슬라이드입니다. 땡겨?
야, 진짜 땡기는데? <laughs> 나 알백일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래?